2022년 4월 4일 오전 3시 45분에 시작되는 세리에A 팀 매치데이 31 유벤투스와 인테르의 이탈리아 더비를 예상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기는 알리안츠 스타디움에서 펼쳐집니다. 리그 4위 유벤투스는 최근 5경기에서 4승 1패를 기록하고 있고 최근 리그 홈 5경기에서는 4승 1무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챔피언스리그에서 비아레알에게 0대3으로 패배하면서 다시 성적을 내지 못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리그에서는 5경기에서 1실점만을 기록하면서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리그 3위 인테르는 최근 5경기에서 2승 3무로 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 리그 원정 5경기에서는 1승 3무로 역시나 부진합니다. 살레르니타나와의 5대0 승리를 제외하고는 모든 경기에서 1득점 이상을 기록하지 못했으며 그로 인해 무승부가 많아진 상황입니다. 두 팀은 이번 시즌 총 2번의 맞대결을 했습니다. 세리에아에서 1번, 수페르코파 이탈리아나에서 1번 맞붙었고 모든 경기는 인테르의 홈이었습니다. 1대1 무승부, 2대1 승리로 인테르가 1승 1무를 거두었지만 유벤투스의 홈 경기가 없었다는 점은 이 경기에서 다르게 작용할 수도 있습니다. 유벤투스는 많은 선수들이 부상자 명단에 올라 있습니다. 공격진의 핵심인 페데리코 키에사가 나오지 못하는 점은 유벤투스에게 가장 뼈아픈 점입니다. 게다가 교체 가능 자원인 웨스턴 맥케니가 나올 수 없는 점도 유벤투스의 후반전 운영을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반면 인테르는 유벤투스에 비해서는 상황이 좋습니다. 종아리 부상으로 경기에 나올 수 없는 스테판 데브라이를 제외하면 스쿼드에서 사용할 수 없는 선수는 없습니다. 최근에 유벤투스는 4-4-2를 메인 포메이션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른쪽 윙으로 출전하는 후안 콰드라도의 전술적 배치에 따라 익숙한 3-5-2로의 변화도 자유롭게 할 수 있다는 점이 장점입니다. 수비적인 안정감을 가져갈 수 있는 4-4-2를 사용하면서 리그 홈 5경기 1실점만을 내주고 있고 이긴 경기들에서는 모두 무실점을 기록하면서 이탈리아 특유의 한 골 득점 후 카테나치오 수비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면 인테르는 3-5-2 포메이션을 메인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리버풀과의 챔피언스리그 경기까지는 무실점을 기록했으나 핵심 선수들인 스테판 데브라이와 마르셀로 브로조비치가 명단에서 제외된 토리노와의 경기부터는 실점을 기록하면서 수비진에서 흔들리는 모습입니다. 게다가 에딘 제코와 라우타로 마르티네즈의 투톱이 살레르니타나와의 경기를 제외하고는 1득점 이상씩을 기록하지 못하면서 승리를 가져오지 못한 점도 최근에 인테르에게는 아쉬운 부분입니다. 양팀의 최근 폼은 다르지만 두 팀 모두 다득점을 기록하고 있는 상황이 아니라는 점은 이 경기에서 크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공격진에서 가장 주목해야 할 선수는 바로 유벤투스의 두산 블라호비치와 인테르의 에딘 제코입니다. 양팀의 포메이션인 4-4-2와 3-5-2 모두 측면 공격이 중요한 만큼 타깃 공격수인 두 선수의 공격 시 날카로움이 얼마나 발현되느냐는 이 경기에서 중요합니다. 특히나 득점이 많지 않은 지금 상황에서 크로스에 의한 헤더 공격은 단순하지만 강력할 수 있습니다. 공격 포인트에서 도움을 줄 서포트 플레이어는 바로 유벤투스의 파울로 디발라, 인테르의 니콜로 바렐라입니다. 팀 내 득점과 어시스트 모두 1위를 기록하고 있는 파울로 디발라와 하칸 차르노글루를 제치고 팀 내 도움 1위를 기록하고 있는 니콜로 바렐라 중 득점 기회를 더 많이 창출하는 선수가 있는 팀이 유리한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레오나르도 보누치가 빠진 수비진을 이끌어야 하는 마티아스 데리흐트, 스테판 데브라이가 빠진 수비진을 이끌어야 하는 밀란 스크리니아르는 강한 팀을 상대로 얼마나 단단한지를 보여줘야 하는 선수들입니다. 최근의 경기력에서 양팀이 차이를 보이고 있고 측면에서 더 강한 모습을 보여주는 팀이 승리할 확률이 높기에 포메이션과 선수 사용이 유동적인 유벤투스가 승리할 확률이 높습니다. 다만 후반전에 사용할 수 있는 인테르의 수많은 조커 카드가 이 경기의 변수가 될 것이며 이번 시즌에 유벤투스를 상대로 한 번도 지지 않았다는 점은 인테르에게 유리한 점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가지 조건을 고려해봤을 때 유벤투스의 1대0 승리를 예상합니다.